안녕하세요. 사랑의 타파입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해볼 제품 제 앞에 있습니다. 자, 여기 싱싱블록도 소개해볼 거고요. 여기 아이스플라워도 소개해볼게요. 자, 우리 요 앞에 있는 아이스플라워부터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리 아이스플라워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이스 무늬가 있어요. 여기에 겉면에 보시면 아이스 얼음 무늬가 있습니다. 아이스플라워. 자, 얘는 말랑말랑해요. 말랑말랑. 그런데 냉동에 들어가면 100% 밀폐 용기입니다. 그리고 얘는 냉장, 냉동 양쪽에서 다 쓸 수 있고요. 자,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딱딱 닫으면 뚜껑에도 약간 홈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홈을 차곡차곡 쌓기 좋게 홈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친환경 제품입니다. 자, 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우리 뚜껑에도 패킹이 없고요. 요거는 냉장, 냉동 양쪽에서 왔다 갔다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자, 요거는 자, 우리 다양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 좋은 아이스 플라워는 소분해서 냉동 보관으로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셔도 좋고요. 그리고 재료는 자, 400ml. 요거는 400ml예요. 400ml는 여기다 뭘 넣냐? 어슷어슷 썬 고추, 파 그런 종류, 그리고 찌개용, 그러니까 국에 넣을 찌개용 재료 보관하셔도 좋고요. 그리고 요거는 600ml. 자, 요거는 생선을 넣어서 보관하셔도 좋고요. 또 고명으로 쓸 수 있는 뭐 다짐류 이런 거, 고기, 양지머리 이런 거, 속 국거리 이런 거 보관하셔도 좋고요. 그리고 요거는 800ml입니다. 800ml. 800ml에는 뭘 넣으면 좋냐? 자, 800ml는 마른 멸치, 뭐 건새우, 또 육수용, 뭐 건어물 이런 거, 새우 이런 거 보관하셔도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1.3리터예요. 1.3리터에는 뭘까요? 자, 다음 얼마 안 있으면 떡국 먹고 남은 떡국, 떡 여기다가 보관해서 냉동에 넣어서 보관하셔 그때그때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. 또 생선 같은 거 보관하셔도 좋고요. 자, 요거 두 개, 1.3리터 두 개, 600ml 두 개, 1+1입니다. 예를 들어 요거 나 요 사이즈만 구입하고 싶어. 그러면 1.3리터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 얼마냐? 요게 두 개가 정가가 56,000원입니다. 세일가 25,200원이면 요거 두 개 구매 가능하고요. 그리고 요거 600ml 뭐 생선이나 뭐 저기 국거리 고기나 뭐 이런 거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는 요 600ml 요거 하나가 얼마냐? 자, 요거 하나가 정가가 34,000원입니다. 그런데 세일가 15,300원이면 이거 두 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요거 800ml. 요것도 한 개가 2만원입니다. 한 개가 2만원. 그런데 세일가 18,000원에 요거 두 개. 자, 1+1이니까 두 개. 그리고 요거 400ml. 요거 하나가 얼마냐? 하나가 13,000원. 한 개가 13,000원인데 1+1 두 개. 그러면 26,000원이죠? 그런데 세일가 11,700원이면 이렇게 두 개 가져가실 수 있어요. 그런데 나 이거 다 필요해. 그러면 이게 정가가 15만 6천원인데 세일가 70,200원이면 요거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냉동실 한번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요거 냉동에도 쓰고 냉장에도 쓰고 양쪽에 왔다 갔다 쓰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번에 1+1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요거는 아이스플라워 1+1, 한 개 사면 하나에 따라가는 거. 자, 요거는 싱싱 정사각 세트인데요. 8개예요. 자, 여기 높은 게 높이가 얼마냐? 이게 1리터. 예를 들어 요게 1리터입니다. 1리터. 요거는 640ml. 640ml 4개, 1리터 4개. 그러면 이게 8개죠. 8개. 자, 여기는 뭘 보관하면 좋을까요? 자, 차곡차곡 이렇게 쌓을 수 있어서 좋고요. 또 여기 보관할 수 있는 건 뭘까요? 매일 우리 뭐 자주 먹는 김. 이렇게 좀 높은 거 김 보관하셔도 좋고요. 두부 같은 거 보관하셔도 좋고요. 또 작은 애는 반찬이나 또 간식거리나 아니면 저기 샐러드통, 과일통 뭐 여러 가지로 내 마음대로 쓰고 싶은 대로 냉장, 얘는 냉동에 들어가면 안 되고요. 냉장실에서 아니면 실온에 그럴 때 쓰시면 좋고요. 자, 이거 한 세트가 8개입니다. 8개 얼마? 자, 8개 정가가 14만 4천원. 그러면 1+1이잖아요. 이게 한 세트가 아니라 이렇게 8개가 한 세트예요. 자, 8개 샀는데 또 8개를 이렇게 따라가요. 이렇게 요거 다 가져가는 거야. 이거 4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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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. 총 얼마? 16개. 자, 한 세트 샀는데 요 한 세트가 공짜로 이렇게 탁 따라가요. 자, 한 세트 가격 얼마냐? 요게 정가가 14만 4천원입니다. 하지만 세일가 12만 9,600원이면 16개가 다 가요. 16개가 다 가는데 여기서 또 하나 요거 1.8리터짜리 23,000원짜리 요거를 요렇게 해서 하나 또 공짜로 따라갑니다. 그러면은 이게 다 밑에 게 정사각 16개, 요거까지 하면 17개가 가는 거예요. 자, 이게 다 해서 얼마? 아, 다 하니까 요거 빼고라도 두 세트면 28만 8천원이에요. 하지만 세일가 12만 9,600원이면 다 가져가시고 요거까지 23,000원까지. 야, 그러면은 23,000원에 거의 30만원이 넘는 거네요. 그런데 12만 9,600원에 17개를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. 자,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거 1+1 이렇게 명절을 앞두고 또는 명절을 세고 <laughs> 자, 명절을 앞두고 이렇게 세일을 많이 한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요거는 직사각입니다. 직사각. 직사각 요거는 뭘 넣냐? 자, 우리 길쭉길쭉한 야채 보관하셔도 좋고요. 또 김밥 재료 싸서 넣어서 보관하셔도 좋고요. 또 이렇게 높은 거는 우리 빵통으로 쓰셔도 좋아요. 식빵 들어가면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. 그리고 계란통으로 보관하셔도 좋고요. 과일통, 또 야채, 대파 한 단 샀는데 어디다 보관할까? 여기다 보관하셔도 좋아요. 자, 요거는 후뚜루마뚜루 내가 쓰는 거예요. 얘는 냉장에서도 써도 되고요. 실온에서 써도 좋아요. 이렇게 싱싱블록 직사각은 양쪽에 냉장, 실온 양쪽에 보관하셔도 좋고요. 자, 요것도 1+1입니다. 자, 요거 요렇게 한 세트가 얼마냐? 요거 한 세트가, 아, 요거 용량을 얘기 안 했는데, 요거는 1.5리터, 1.5리터 2개, 요거는 3.1리터 1개. 자, 요렇게 해서 3개, 3개가 세트예요. 3개 세트 얼마냐? 정가 81,600원, 세일가 73,440원. 그런데 1+1인데 똑같은 게 또 가요. 요렇게 해서 요거는 다 공짜입니다. 자, 요 한 세트 샀는데 요 한 세트 가고 또 미니 정사각 가고 직사각 가고. 자, 직사각은 색깔이 좀 달라요. 왜냐하면 제가 이 사이즈를 보여주려고 이게 갖고 나온 거고요. 그때 이제 주문하실 때 요거하고 요거는 색깔이 랜덤입니다. 어떤 색이 나갈지 몰라요. 자, 요거 작은데 뭐 했어? 쓸 때 굉장히 많아요. 자, 우리 아가들 있는 집은 저기 과자 같은 거 조금씩 넣어서 엄마 가방에 넣어서 갖고 다니기도 좋고요. 또 냉장고에 조금씩 남아있는 저기 양념들 보관하셔도 좋고요. 견과류 같은 거 담아서 내 핸드백 속에 딱 넣어서 간식으로 갖고 다니셔도 정말 좋습니다. 요거는 많이 있을수록 많이 다 쓰더라고요. 자, 요거는 잘 안 나오는 애예요. 얘도 있을 때 가져가시면 정말 좋습니다. 자, 요거 요게 4개가 정가가 31,000원이에요. 그리고 요거 직사각 요거 2개는 19,000원. 요거는 등산이나 산에 갈 때 가방 속에 쏙 들어가서 좋아요. 그리고 여기 김밥 한 줄이 다 들어갑니다. 밥 한 공기가 넘게 들어가는 애예요. 자, 이렇게 등산 다니시는 분 굉장히 좋아하세요. 길쭉길쭉 당근 같은 거 썰어서 산에 갈 때 입가심한다고 넣어 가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도시락통으로 쓰셔도 좋아요. 이 작은 애는 반찬통으로 쓰셔도 좋고요. 자, 요거는 요 세트는 그냥 공짜. 요거 구매하시면 요건 공짜로 따라가는 애입니다. 자, 이렇게 길쭉길쭉 하나에 또 이렇게 네모나게 반찬통으로 쓸 수 있는 이 싱싱블록 정사각 세트, 요럴 때 1+1 할 때 놓치지 마세요. 자, 이번 기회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. 자, 여기서 그만 마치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세요. 그럼 다음에 다른 제품 가지고 다시 한번 또 나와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